안녕하세요. 시장 리뷰 방송 송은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있는 이곳이요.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이에요. 빨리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가자! <laughs> 일단 여기 왔으니까 회 먹어야 되죠? 횟감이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조개? 조개, 새우, 낙지인가? 그건 뭐야? 상어? 사장님 이거 뭐예요? 상어예요? <laughs> 여기는 부안수산이래요. 맛있는 것만 해서 네, 맛있게 한번 네, 떠주세요. 예. 여자 기준 두 명이서 사만 원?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숭어회 뜨는 거 보고 계시죠? 이게 지금 사만 원짜리 모든 회거든요?
도미예요.
도미, 도미. 아, 두툼하게 쓸어주시는데?
도톰해야 먹.
오늘 장 본 거예요. 모든 회랑 매운탕거리, 새우까지. 해운대 식당, 식당가 이 호점 서비스가 대박이에요. 제가 아까 장봐온 모든 회예요. 홍어, 도미, 광어, 연어, 지느러미. 광어예요, 광어. 아니, 진짜 두툼해. 이거 되게 맛있게 먹는다. 아니, 진짜 맛있어. 여러분이 이렇게 의견을 주시는 시장들을 제가 찾아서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저번 주에 다수의 시청자분께서 노량진 수산시장 꼭 가달라 말씀해주셔가지고 부안시장도 그렇고 다른 수산물 시장들도 너무너무 친절하고 횟감 싱싱하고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었어요. 너무너무 괜찮은 곳이니까 뭐 늦은 밤도 괜찮고 아니면 주말이나 외식 계획 있으시다면 한 번씩 수산시장에 오는 걸 제가 꼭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오늘은 먹방을 했지만 우리 방송의 취지는 시장 리뷰 방송이라는 거 꼭 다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 오늘 노량진에서 송은채였습니다.